전통무예는 우리 역사와 함께 이어져 내려온 한민족의 문화와 얼이 담긴 고유의 몸짓입니다. 한국의 전통무예 무예 24기는 조선시대 정조대왕의 명에 의해 당대 실학자인 이덕무, 박제가와 최고 무인이었던 백동수에 의해 편찬된 무예도보통지라는 종합무예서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무예 24기는 지상무예 18가지와 마상무예 6가지를 포함한 총 24가지의 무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당시 조선, 중국, 일본의 무예 전수만을 뽑아서 구성된 무예 24기는 한국을 대표하는 무형의 전통문화 유산인 것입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모든 공연을 마치겠습니다. 남은 시간도 이곳 남산에서 즐거운 추억 만들어 나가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